안녕하세요, 랩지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제품은 자, 삼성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. 보조 배터리. 쿠팡에서 구매했고 하루 만에 배송 왔어요. 진짜 빠릅니다. 저는 아이폰을 쓰는데 무선 보조 배터리로 샤오미 거를 살까 하다가 그래도 뭐 에이에스도 되는 삼성이 좋을 것 같아서 삼성을 택했고요. 아, 제가 이제 카페를 자주 가는데 카페에 가다 보면 이제 콘센트가 없는 자리가 있잖아요. 그, 그래가지고 불편해가지고 보조 배터리 들고 다녀야겠다 생각해서 이왕 살 거 선이 없는 걸로 사자 해가지고 샀고, 지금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구성은 이렇습니다. 참고로 이거 용량이 만 암페어고 타입 C예요. C타입이에요, C타입. 자, 심플합니다. 열고, 음, 어, 꽤 크네요. 생각보다 꽤 길어요. 두께는 그렇게 막 생각한 것보다 두껍진 않은데 옆 생각보다 기네. 주머니에 넣으면은 조금 튀어나오겠는데? 한번 이거 충전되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아이폰 X로 충전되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이러면 안 되, 안 되겠지? 일단 눌러야겠지? 누르고, 아, 충전되네. 개꿀띠. 음, 에어팟도 충전되는지 한번 봐볼까? 오, 에어팟도 충전돼요. 애플워치 충전되는지 볼까? 아, 까비. 애플워치는 안 돼요. 근데 갤럭시 워치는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네. C타입 선이 있어요, 여러분. 이만 오천 원이면 이 정도면 솔직히 무선 충전까지 있어서 솔직히 저는 나쁘지 않다 봐요. 보조 배터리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, 저는 이거 삼성 무선 보조 배터리 만 암페어짜리 이거 추천드립니다. 이상으로 랩지의 아이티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